이번 시간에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 지수함수라고 하는 건 여기 지수에 이렇게 미지수 x를 포함한 이런 형태의 함수를 우리가 지수함수라고 부릅니다. 자, 이게 그래프도 나와 있지만 어, 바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지수함수라고 하는 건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예를 들어서 y는 이엑스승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엑스승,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자, 이때 특정한 점들을 좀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는 지금 어떠냐면 어, x에 영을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영 콤마 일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일을 넣으면 일을 넣으면 일 콤마 이를 지나겠죠. 그 다음에 이를 넣어주게 되면 여기 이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죠? 이 콤마 사를 지나게 될 겁니다. 반대로 이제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 콤마 이분의 일 되겠죠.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이겁니다. 어, 요 지수가 양수 쪽으로 이렇게 점점 커지게 되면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삼만 넣어도 팔입니다. 그죠? 사가 들어가게 되면은, 어, 십육이 됩니다. 여기 십만 들어가도 천이십사, 엄청나게 커지죠. 그러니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 형태가 된다는 이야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어, 음수 쪽은 어떻게 될까요? 음수 쪽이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게 되면은 이분의 일 되죠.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게 되면은 사분의 일 됩니다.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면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 삼십육분의 일 되면서 점점 영에 가까워지죠. 그러니까 음수 쪽으로 진행을 하면 이렇게 점점 x축에 가까워지지만 영은 될 수가 없죠. 여기 마이너스 백을 넣어도 이의 백승분의 일이 되면서 음수는 될 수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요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 요런 형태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x는 어떻게 그려지느냐? 자, 이분의 일 x승은 지수법칙상 얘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이의 마이너스 x승. 그죠? 그러면은 얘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쳐다보게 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y축 대칭 이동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 이런 형태로 그려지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어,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예, 이분의 일과 이 보이죠? 여기서 알고 가야 되는 특징은 뭐가 있냐면 첫 번째, y는 a의 x승과 그 다음에 y는 a의 마이너스 x승 또는 a분의 일의 x승, 이 그래프는 y축 대칭입니다. 이걸 아셔야 되고, 두 번째는 어, 지수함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죠. 밑이 y는 a의 x승에서 밑이 일보다 크다면, 밑이 일보다 크다면 그래프가 증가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이 엑스승, 삼 엑스승, 사 엑스승 이렇게 오른쪽 위로 증가하는 형태입니다. 아시겠죠? 얘는 증가함수다. 그 다음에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게 되면은 보시기 알겠지만 이렇게 감소합니다. 얘는 감소함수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다시 밑이 일보다 크면 이렇게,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괜찮죠? 자, 다음 어, 세 번째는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은 음, 여기 밑 보이죠? 밑. 여기 밑. 밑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얘는 이 엑스승이죠. 그럼 삼 엑스승은 어떻게 그려지냐면, 자, 삼 엑스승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 지점을 지나겠죠? 똑같은 일을 넣어주게 되면은 일 콤마 이가 아니라 일 콤마 삼을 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 콤마 구를 지나게 되겠죠. 이렇게 똑같은 값에 대해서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괜찮죠? 이렇게 이쪽 음수 쪽은 더 내려가겠죠. 이 그래프 개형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그릴 수 알아, 그릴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의 x승은, 삼분의 일의 x승은, 얘가 지금 y는 삼 엑스승입니다. 삼분의 일 x승은 얘를 그대로 대칭 이동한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런 식으로. 괜찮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 세 번째, y는 이 엑스승과 y는 삼 엑스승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여기서 밑이 큰 애, 삼이 크죠? 얘가 큽니다. 그래프가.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밑이 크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집니다. 어떨 때? 밑이 일보다 클 때, 여기 자, 밑이 일보다 클 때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어, y는 이분의 일 x승과 y는 삼분의 일 x승을 비교해 보세요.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죠. 그래서 보니까 삼분의 일의 x승이 더 y축에 가깝습니다. 이분의 일 x승보다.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는 겁니다. 밑이 영과 일 사이일 경우에는 밑이 작으면 작을수록 작으면 작을수록 y축에 가깝다. 가까워진다. 이렇게 기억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다 여기 지수함수는 밑, 밑에 대한 조건입니다. 아시겠죠? 밑에 대한 조건을 정확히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심화 문제들은 이런 것들을 물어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은, 어, 여러분들이 좀 소홀하게 다루고, 많은 학생들 보면 소홀하게 다루고 넘어가서 심화 문제에서, 어, 이렇게 조금 많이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요 밑조건에 따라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요 말 이해하시죠? 자, 삼분의 일이 이분의 일보다는 작죠? 그죠? 비교해 보시면 되죠. 밑이. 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보다 클 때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조금 다르다. 이렇게. 자, 요게 이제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자주 보게 될 내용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게 함수죠. 이게 지수함수죠. 지수함수이기 때문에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정의역. 정의역이라고 하는 건 여기 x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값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실수 전체의 집합이 되고, 치역은, 치역이라는 말은 y의 범위를 말하는 거죠. 치역. 치역은 y 범위. 그거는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 그래프 보시면 알겠지만 전부 다 x축 위쪽에 그려져 있죠. 그죠? 값들이 전부 다 x축 위쪽에 찍힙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양의 실수 전체, 그걸 우리가 적어보면은 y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 때문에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의 x승을 t로 치환할 일이 있을 겁니다. t로 치환하게 되면 이 치환된 문자의 범위가 나와야 되는데 이 범위가 이 범위, 치역의 범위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t의 범위는 영보다 크답니다. 다르게 말하면은 t의 범위는 치역의 범위입니다. 기억하세요. 나중에 활용 문제로 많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정의역, 치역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a가 일보다 크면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이야기죠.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한다. 이렇게 그려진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그래프는 영 콤마 일을 지나고 여기 보시면 x축을 점근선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점근선 개념 아시죠? 점근선이라는 개념은 점점 근접하는 선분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쭉쭉쭉쭉 내려가다 보면은 쭉쭉쭉 x 가까워지죠. 삼 엑스도 쭉쭉쭉 가-, 가다 보면은 x 가까워집니다. 이렇게. 하지만 영이 되지는 않는다. 자, 그러면 이걸 점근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해 보게 되면 얘는, 어, 점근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해 보게 되면 y는 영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지수함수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조금 그래프 형태가 단조로운 형태죠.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이차함수처럼. 그 다음에 쌍곡선처럼 이런 것도 아니고 타원이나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휙 이런 그래프. 휙. 이해되시죠? 음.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좀 당부드리는데 지수함수에서는 이 밑조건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 두 개는 꼭 기억하세요. a가 일보다 크면 증가함수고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감소함수다. 그 다음에 일보다 클 때는 밑이 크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지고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게 되면은 작으면 작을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 이 내용이 로그 함수에 그대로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간단한 함수이기 때문에 개념 정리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 최대 최소는 나중에 따로, 어, 주제를 잡아서, 어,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보면서 지수함수 좀 더 이해해 봐야 되겠죠. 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좌표 평면에서 함수, 자, 보니까 밑이입니다. 지수함수예요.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날 때, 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좌표가 지나간다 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거는 대입하라는 이야기입니다. 함수에다가. 자, 그럼 이제 영 콤마 사를 대입해 주게 되면은 사는 a 곱하기 이의 영제곱 되겠죠. 이의 영제곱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a는 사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함수는 y는 사 곱하기 이엑스승이 될 테고 b, 십육을 지난다고 돼 있네요. 그럼 십육은 사 곱하기 이의 b제곱. 그러면 얘가 사가 될 테고, 자, 사는 이 제곱이죠. 이쪽은 이의 b제곱입니다. 그래서 밑이 같기 때문에 지수끼리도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a 값은 사가 나오고 b 값은 이가 나오겠네요. 그 두 개를 더하게 되면 답은 육이 돼야 되겠죠. 단순한 내용이었습니다. 지난다. 어떤 함수든 좌표를 지난다 라고 하면은 이 좌표를 대입해 주는 겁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지수함수 에프엑스가 a의 x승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어, 이 그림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a 값은 일보다 커야 될 것이다 라는 거 이해하시죠? 자, 그 상태에서 에프비가 삼이고 에프씨가 육이래요.
에프비가 삼이다. 그러면 여기다가 b를 넣어주면 되겠죠. 여기서 b를 넣어주게 되면 그게 삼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a의 b제곱이 삼이 될 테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음, 에프씨가 육이니까 여기 c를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a의 c승이 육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f 이분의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봤습니다. 그럼 f 이분의 a 더하기 b는 자, 대입을 해주게 되면 a의 이분의 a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지금 a의 b제곱과 아, b 더하기 c제곱이죠. 잘못 적었네요. 자, 이분의 b 더하기 c. 그래서 a의 이분의 b 더하기 c가 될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얘와 얘를 알고 있죠. 그죠? 그래서 얘를 이걸로 변형하는 작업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수법칙상 얘는 a의 이분의 b제곱 곱하기 a의 이분의 c제곱이죠. 그럼 a의 b제곱이 삼이니까 a의 이분의 b제곱은 여기다가 이분의 일 제곱을 해주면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루트 삼일 겁니다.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그죠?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a의 c승이 육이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이걸 구해보게 되면 여기다가 이분의 일 제곱을 해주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 a의 이분의 c제곱이 루트 육이 될 겁니다. 그럼 얘는 삼 루트 이가 되겠네요. 답은 삼 번 돼야 되겠죠. 어, 보면서 느끼겠지만 기본적으로 지수법칙에서 사용했던 많은 내용들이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제입니다. 지수함수 y는 삼의 x승, 그래프 위에 한 점 A의 y좌표가 삼분의 일이다. 이 그래프 위에 한 점 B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C가 y축 위에 있을 때 B의 y좌표입니다. 어, 이 점의 좌표 구하라 그 말이죠. 이 점의 좌표, 아, 요, 요 점의 좌표. 자, 근데 A의 좌표가 지금 보시면은 y좌표가 삼분의 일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A의 y좌표가 삼분의 일이다 라는 말은 함수 자체가 지금 y는 삼 엑스승이죠. 얘가 삼분의 일이다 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삼분의 일과 삼 엑스는 같아집니다. 그러면 x좌표는 마이너스 일 되겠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 지금 비율이 일 대 이입니다. 근데 이 B의 좌표를 구해봐야 되겠죠. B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정보가 전혀 없습니다. 이럴 때는 가정해 주셔야 돼요. A, 삼 에이승 이렇게 가정을 해주는 겁니다.
괜찮죠? 자, 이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요 비율이 일 대 이라 그랬기 때문에 내분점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 대 이, 일 대 이, 그 다음에 x좌표 a 마이너스 일 내분점이니까 더해주면 되겠죠. 해서 이 C의 좌표를 보게 되면은 y축 위에 있죠. y축 위에 있기 때문에 C의 좌표, C의 x좌표, x좌표는 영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가 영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삼을 날려주고 계산하면은 a 값이 이가 되겠죠. A 값이 이니까 얘는 이 구가 될 겁니다. 그래서 b의 y좌표를 물어봤으니까 답은 구가 돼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자, 이 문제를 이렇게 내분점으로 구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도형으로도 구해보려고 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어, 지금 보시면 여기서 수직한 선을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도 수직한 선을 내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분점이 되는 이 점에서도 수직한 선을 내리는 겁니다. 괜찮겠죠? 자, 이 점의 좌표, A의 좌표는 X 좌표가 마이너스 일인 거 보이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일 콤마 영 되겠죠? 자, 이 비율이 여기서 만약 이렇게 꺼버린다고 한다면 이 비율이 일 대 이라는 소리는 이 비율도 일 대 이라는 소리입니다. 그죠? 근데 요 길이가 일이죠. 지금 보시면. 그럼 요 길이는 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점의 x좌표는 무조건 이가 되겠죠. 이 콤마 영 이렇게. 그럼 그걸 그대로 넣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좌표가 바로 나와버립니다. 어, 도형으로 풀어도 되고 어, 비례식으로 풀어도 되는데 이 문제는 도형이 좀 더 간단하겠죠. 아시겠죠? 자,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가 있습니다. 집합이. 어, 요 조건 제시법 여러분들 잘 읽으셔야 됩니다. 자, 이건 읽을 때 G라고 하는 집합은 x, y를 원소로 가지는 겁니다. 그죠? 얘가 원소입니다. 원소의 모양을 보니까 원소가 좌표네요. 좌표고 이 뒤에는 그 좌표에 대한 원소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y는 오의 x승, x는 실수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 이 G라고 하는 어, 집합은 오의 x승이라고 하는 이 지수함수 위에 있는 모든 좌표를 원소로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요걸 이해하시고 이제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을 보니까 지금 상황이 A, B가 A, B가 G의 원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바꿔서 말하면 요 함수 위의 점이기 때문에 대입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b는 오의 a승이면 이 말인 겁니다. 그러면 얘가 어, y는 오의 x승 위에 원소가 맞니? 이 말인 거죠. 이 좌표가 요 함수 위에 좌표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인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얘를 여기 대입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어, 루트 b 이분의 a, 루트 b를 대입을 해보게 되면 루트 b는 오의 이분의 a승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오의 이분의 a승입니다. 그러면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 이런 모양이 되니? 라는 말과 같습니다. b가 오의 a승일 때 이렇게 되니? 이 말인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요거 이분의 일 제곱 해버리면, 그죠? 얘가 되죠. 그래서 a, b가 어, g의 원소면 얘도 g의 원소다라는 말이 맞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니은 보겠습니다. 자, 니은을 보게 되면은 똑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마이너스 a, b가 g의 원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은 어, 이 좌표가 y는 오의 x승 위의 점이라는 이야기니까 자, b는 오의 마이너스 a승이라는 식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a, b분의 일은 g의 원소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입을 해보게 되면 b분의 일이 오의 a승이죠. 자, 요 조건을 만족할 때 이거 괜찮니? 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그러면 얘를 보니까 역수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제곱을 해보게 되면 똑같아지죠. 확인되죠? 자, 그래서 이것도 g의 원소다. 자, 디귿 보겠습니다. 이에이, b가 g의 원소라고 한다면 그 말은 자, b가 오의 a승이다, 이에이승이다 그 말이겠네요. 그렇게 되면 a, b제곱, a, b제곱은 g의 원소냐라는 말은 대입을 해보게 되면 b제곱이 오의 a승이다 이 말 되겠죠. 그죠? 자, 얘를 보게 되면 얘와의 관계를 보시는 겁니다. 얘를 제곱하면 얘가 되죠. 그러면 얘를 제곱하면 얘도 제곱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사에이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근데 a가 돼 있으니까 얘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g의 원소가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 니은은 맞고 답은 이 번 돼야 되겠죠. 자, 요거 읽는 연습 잘 해놓으시길 바랍니다.